이 콘텐츠는 온에어 스튜디오에서 만들어졌습니다.
투자 흐름을 읽는 간추린 뉴스 시작합니다. 한국조선 LNG선 경쟁력 입증. 한국조선해양 연간 수주 목표 64% 달성, 삼성중공업은 연간 수주 목표 33% 달성. 로봇이 서빙하고 잔디깎고 배송하고 건강과 생활에 맞춰진 삼성의 로봇 사업 첫 상용화. LG현대차는 로봇 보급 확대 단계. 삼성 스마트폰 협력사 1분기 실적 개선. 주요 부품 협력사 22공 매출 합계 전년비 28% 상승, 연성회로 기판과 카메라 모듈 80% 차지. 현대차 다국어 음성비서 장착한다. 클라우드 없이 오프라인으로도 명령 처리 핵심 음성상품 주문 상거래 서비스 준비. 현대차 중국형 수소차 넥쏘 현지 출격. 중국 규정 적용한 수소연료전지 차량 출시 5분 완충 시 주행거리 596km. 이상으로 간추린 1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